자, 어, 우리 의문사 지금부터 배워볼 건데요. 이제 의문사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말로는 육하원칙에다가 하나 더 추가한 거, which까지 추가해서 뭐 이렇게 하는데 이 책에 좀 맞춰서 어, 순서대로 이 책 순서대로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하원칙 중에 우리가 먼저 who를 먼저 배워볼 건데 일단 who의 뜻은 누, 그러니까 사람을 말하는 거지 보통. 그래서 뭐 누가, 뭐 누구를, 뭐, 뭐 이렇게 해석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얘가 만들어지는 방법은 어, 뭐 요런 방법이 있습니다. 뭐 첫 번째로 얘가 그냥 주어에 가는 경우야. 얘가 주어에 가는 경우. 그러면 어떻게 되겠냐? Who, 뭐 예를 들어서 누가 어, 내 돈 세볐어 이렇게 물어, 말하고 싶어. 그러면 who 뭐, 뭐 stole my money 뭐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근데 갑자기 하은이가 선생님 제가 그랬어요 이렇게 딱 말했어. 그러면 I did 이렇게 대답하면 되는 거야. 그치? 혹은 그냥 그대로 대답해주면 돼요. 아, 뭐 I stole your money 뭐 이런 식으로. 그치? 그래서 얘가 이렇게 주어에 갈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선생님이 지금 과거형으로 써서 잘 모르겠지만 이게 만약에 현재형, 그러니까 지금 여기선 현재형이 좀 안 맞기는 한데 그래도 그냥 간단하게 현재형이 쓰, 현재형으로 이렇게 쓰려고 할 때는요, 이 앞에 나온 who는 단수 취급해줘야 돼. 그게 뭔 말이냐면 반드시 동사에 s가 이렇게 붙어야 됩니다. s가 이렇게. 알겠지? 그래서 who steals, who steals 하니까 입에 좀 안 달라붙어서 한번 만들어야겠다. Who makes 이런 식으로. Who makes. 됐나요? 그리고 이 who는요, 누가 라고 물어볼 때는 지금 선생님 알려준 것처럼 요렇게 하면 되는데 반대로 누구를 이라고 말할 때는요, 어, 문장 만드는 방법도 조금 달라지고 그 다음에 뭐 그냥 어려운 건 아니니까 지금 볼게요. 자, 누구를 이라고 물어보고 싶을 때는 사실 who를 써도 되지만 whom을 쓰고요. 선생님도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나도 대화하다 보면 whom이 더 편해. 근데 일단 who나 whom을 쓰고요. 그 다음에 뭐 그냥 우리가 원래 쓰던 의문문처럼 쓰면 돼요. 그래서 너는 누구를 만났니? 라고 말하고 싶을 때 who do you 만났니? 만나니? 라고 물어볼 때 who do you meet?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렇게 의문사가 앞으로 나오는 이 순간부터 대답은 yes or no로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너, <laughs> 너 누구 만나? 응.
막 바로 죽방 날아가는 거야, 알았지? 너 누구 만나니? 누구를 만나니? 음, 아니? 이렇게 하면 바로 <laughs> 맞춰내는 거야. 알겠지? <laughs> Who same 알겠죠? 여기도 이거 봐봐. 어, 이제 더 이상 yes, no가 아니잖아. 그치? 어, 선생님, 이게 I did면 yes로 대답했을 때 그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여기 그가 했어요 하면 he did라고 해도 되는 거야. yes, no가 아니라. 알겠지? 누가 내 돈 세볐니? 어, 그가 그랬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라고. 됐죠? 의문사가 들어간 순간부터 더 이상 yes or no의 대답이 아니다. 됐나요? 다음으로 들어갈 거는 what인데요. What도 who랑 비슷해서 아마 같이 묶어놓은 것 같아요. 일단 what의 뜻부터 좀 봅시다. 뜻은? 이런 뜻이지? 그리고 반대로 무엇을 이렇게 해도 되겠지.
음,
그래서 who랑 거의 비슷해요. 얘가 주어에 그냥 툭 하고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 뭐 아까랑 진짜 똑같이 해볼까? 아, 똑같이는 아니네. What make you happy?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건 뭐니? 라고 물어봤는데 선우야, 이거 문장 맞는 거야, 틀린 거야?
맞지 않을까요?
오케이. Who랑 똑같이 what이 주어에 툭 튀어나왔을 땐 동사는 단수 취급합니다. 됐지? 어렵지 않죠? 어. 그리고 아까 여기처럼 똑같아요. 얘가 어, 이렇게도 나올 수 있죠. 아이고, what 뭐 이런 거 있지. 뭐 이거. Did you do? What did you do? 이렇게 물어보면 이거 무슨 말이야? 뭐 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아, 대답 물어보는 거지. 너 뭐 했어? 이렇게. 그럼 대답해 볼까? Yes, no로 대답할 수 있다, 없다? 너 뭐 했니? 응, 응. 맞는 거야. 어, 알았지? 대답 못 해요. 의문사가 맨 앞에 이제 튀어나오면 절대 대답 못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 마지막으로 which. 자, 이건 이제 어떤, 뭐, 어느, 뭐, 요 정도, 어, 어느, 요 정도로 이제 해석이 되는 말이고요. 어, 얘는 주어에는 오는 거는 못 본 것 같아. 여기 주어에 오는 건 못 봤는데요. 그냥 어느 이런 말입니다. Which do you like? Pizza or chicken? 이런 식으로 쓰이는 거야. 얘도 피자 치킨 고르는 건데 문제는 여기서는 좀 어, 이걸 좀 볼까? 이거하고 이거 중에 뭐가 좋아? 라고 물어보니까 절대적으로 or이 와야지 여기에 and 이런 거면 안 된다는 거 알고 있겠죠? 음. 우리 what과 which 어떤 무엇 이렇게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차이점을 보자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What color do you like?
자, 이 문장과 which color do you like? 이 문장의 차이점을 골라봐 라고 하면은 뭐 사실 똑같은 말이야. 알았지? 똑같은 말인데 굳이 좀 굳이 차이점을 찾자면요. 여기 있는 what은 정해진 범위가 없는 거야. 그냥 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색깔 중에 너가 좋아하는 색깔은 뭐야? 아, 나는 약간 ash gray 같은 거 좋아해. 이렇게 말하면. 그치? 근데 여기는 밑에 거는 어느 정도 제한이 있는 경우에 쓰는 거야. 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지. 선우랑 이제 선우 여자친구랑 걸어가고 있는데 선우 여자친구가 어, 저기 무지개 너무 이쁘다. 선우야, 너는 어떤 색깔 가장 좋아해? 이거 누가 봐도 무지개 안, 안에서 말하는 거지. 빨주노초 파남보 중에 어떤 거 좋아해? 그때는 which 쓰는 거야. 정해져 있을 때 정해야 되는 범위 대상이. 되니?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본 것 같이 이런 식으로 which do you, which 의문문, which, 아, what 바로 문장, what 의문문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지만 여기 보면 what 다음에 뭐 나왔어? 명사 떴지? 그치? 마치 얘가 형용사인 것 마냥 이렇게도 쓰인다는, 쓰인다라는 겁니다. 굳이 which do you like, what do you like가 아니라 which 명사 do you like, what 아, 명사 do you like 이런 식으로 쓰인다는 거야. 그리고 이거를 그냥 무슨 색깔, 아, 이거 뭐야, 명사 꾸며주잖아. 그러니까 얘 형용사 아니야? 해서 이제 뭐 의문 형용사 뭐 이렇게 말하는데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이렇게도 쓰인다라는 말. 되니? 의문사의 어 이게 이제 책에 나온 내용이고요. 선생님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의문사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어 다음 시간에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숙제는 오십칠 워크북.